안녕하세요. 캐나다현입니다. 36에 퇴사하고 현재 40살에 자영업하며 근근히 살고 있습니다. 특기는 이민, 영주권 따기, 역이민, 영끌이고 취미는 물가에 농락당하기입니다.
이게 뭐야 이거 또? 너 언제 찍은 거야 이거? 봤어?
아쿠아리움.
도장을 찍었어.
아쿠아리움에서 물고기 봤어? 채원이?
상어도 맞대.
상어도 봤어? 회도 먹었어? 회도 먹었어?
아니.
회는 안 먹었어?
김밥.
아쿠아리움 가면 원래 회 먹는 거야.
사장님이 상어 없다고 했어.
선생님이 생선 없다고 그랬어?
응.
스시는?
얘들도 없다고 했어.
이제 주말 되면 채영이도 이제 공부하고 학교에서 배우는 거 있고 하잖아. 맨날 이렇게 아빠 주말 되면은 같이 놀러 다니고 어디 뭐 새로운 데 가고 이런 거보다 채영이랑 집에서 채영이 아빠가 공부 가르쳐주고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나?
절대
절대 no야. 엄마도 그거를 했으면 좋겠대.
안 돼.
안 돼?
절대로 안 돼.
뭘 절대로 안 돼. 막 창의적으로 막 뛰어놀다가 나중에 레크레이션 강사 해도 되겠다. 야.
잘못다.
그만해, 채원아, 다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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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왜 그래?
밖에서 먼저 나가.
하지 말려면 더 하는 4살. 하. 여기 차 다니는 길이야, 이채원.
이 피할 수 있어.
아, 넌 나의 스트레스. 왜 저러냐, 쟤네. 아빠 잘 모르겠다. 채원이 잘 갔다 와요. 채원이 밥 잘 먹어.
언니 더 먼저 갔어. 집에 어디지?
네이버 부동산에서 허위 매물 거른 방법 말씀드릴게요. 된 매물이네요.
내가 계속 꿈을 꾸더라고.
그리고 합니다.
꿈에서 엄마가 나한테 계속 잔소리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진짜 살아있는 매물은 무엇이냐?
그러니까 엄마가 하지 말랬지. 막 이런 그런? 되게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거야. 꿈에 나와가지고.
우리가 봤을 때 지금 그 고점 대비 85%에 팔고 고점 대비 80 한 3%?
응, 응, 응.
그 정도에 산 거거든? 그저 그런 매물들을 잘 사긴 산 거야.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 운이 맞게?
문제는 사이즈가 많이 줄었다는 거지.
사이즈는 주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융자를 좀 줄여야 되고 5천만 원 이상 그래도 융자를 더 줄인 거지. 솔직히 옛날에는 한국이 이제 물가가 좀 느낌상 그냥 싼 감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잖아. 그리고 애들도 키우면서 이제 들어갈 것도 많고 하니까 융자를 무조건 맥시멈으로 땡겨서 할 수가 없더라고. 그러니까 맞벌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애들을 또 시야사 또 케어를 해야 되고 두 명을. 융자가 많으면 이제 매달 이제 적자가 나는 거야. 적자가. 가지고 있던 돈을 갉아먹게 됩니다. 근데 우리도 씀씀이도 줄여야 돼. <laughs> 씀씀이가 커졌어 점점. 그러니까 그 옛날에 같이 회사에서 벌고 막 이랬었던 그 씀씀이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기는 해. 둘 다 회사 다니고 많이 벌고 1년에 한 번씩 그래서 여유가 좀 있다 보니까 막 어디 뭐 여행도 막 갔다 오고 이런 때가 있었기 때문에 그때 그게 소비가 좀 올라갔었는데 그거를 아직도 못 버렸어.
눈은 함부로 올리면 안 돼. 그래서 내가 백화점 같은 데 안 가잖아.
아니.
보고잖아? 보면 갖고 싶어. 그건 사람의 심리야.
근데 요새 이렇게 막 은행이 이렇게 막 다 사라지면 어떡하라는 거야. 어쨌든 저희가 또 부동산 일을 또 해야 되다 보니까 이체 같은 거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또 이체 한도가 바닥 쳐져 있어가지고 그거 좀 상향하려고 이체 한도를 올리려고 은행 가려고 하는데 은행이 없어요. 은행이. 뉴스에서 듣기로는 은행이 최대 실적이라는데 지점은 다 없애버렸어. 여기는 두타에 왔습니다. 두타. 두타에 아빠 어렸을 때 오고 안 왔었던 것 같은데 엄마는 여기 언제 와봤어?
20살.
20살? 채영이가 또 너무 무럭무럭 자라서 옷이 너무 바로바로 작아져. 시즌별로 계속 옷을 사야 돼. 그거 어차피 채영이가 받은 거잖아. 학교 들어가면서 얼마 남아있어?
26만 원.
26만 원?
응. 피치?
많이도 남아있네. 뭐가 좋다고? 채영? 구멍 난 거? 바지에 이렇게 구멍 난 거? 찌청? 찢어진 청바지? 그거 아빠 할 수 있어. 아빠 해줄게 그거. 그러면 아빠 조금 이렇게 칼집 살짝 내고서 빨래하면 16만 원 있구만.
아, 무슨 찢어진 청바지야.
입학준비금 26만 원으로 착각했어?
난 왜 26만 원이라 기억했을까? 응.
그게 처음에 얼마 오는 거야?
20만 원.
20? 뭐 샀어? 화장품 샀어?
아니, 채원이 웃돌이랑 바지 샀잖아. 동대문 가서. 뭔 소리야.
<laughs> 정색하고 있어.
내 걸로 하나도 안 쓰는데. 순간 확. <laughs> 다 애들 거 하느라고.
그냥 해본 말이야. 뭐 이렇게
일로 와봐. 이거 버려간다고.
이렇게 하라고? 아빠 여기.
우와!
아빠 여기.
나는 여기. 이울로 더 놀러간.
엄마 좀 더 잘, 여기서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은 엄마 못 자. 어? 일로 나와 빨리. 아, 이게 뭐냐.
아빠 들어가자.
자고 일어났는데 이게 뭐야. 아빠 밥 해줘야 된다니까 너네?
안 돼.
밥 먹을 시간 지났다고. 아빠 하면서 늦게 일어나잖아. 고메 함박 스테이크 해줄까?
어?
고메 함박 스테이크 이거?
어디?
싫어? 나와봐 나와봐. 문 좀 닫아야 돼. 문 닫아야 된다고. 나오라고.
아니, 아빠 바보야, 뭐.
나와. 나와, 나와.
주방장님 오셨다.
나오라고. 치워, 나와.
어? 왜?
나와.
아, 나 나가 주방에서? 근데 뭐 해주려고? 토마토 계란 해준다고? 제 것까지 하시는 거 아니죠?
먹어.
저는 간헐적 단식 때문에 시간을 지켜줘야 되는데 계속 먹으라 하시면.
먹어. 해야 되는 거야, 그냥 수저.
지금 머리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다시 해봐 머리띠. 머리띠 제대로 하는 거 보여주는 거야. 헤드셋이 아니죠. <laughs> 언니처럼 봐봐. 언니처럼. 채영아, 언니처럼.
뭐?
이렇게 해야 머리가 안 내려오지.
토마토 계란 맛있어.
맛있다?
응.
잘 먹네.
근데 무슨 맛이야, 계란?
이렇게 해서 다 같이 해가지고
계란은 계란 맛이야.
근데 맛이가 이상한데?
맛이가 이상해.
여지껏 잘 먹어놓고 뭘.
엄마 나 토마토 먹었다.
진짜? 많이 먹어. 토마토를 먹으면 늙지 않는데, 얼굴이 늙지 않는데 계속 예뻐진대. 그런 게
아빠 엄청 먹었어. 그래서 토마토 주스 같은 거 엄청 많이 먹었어.
먹어볼 거야?
토마토를 먹어도 아빠는 늙었는데.
아침부터 팩트 폭격하지 말고. 아빠 여기 목에다 사과 먹다가 걸렸어.
아니잖아.
아빠 걸렸는데 이거 아담스 애플 그린 거야? 이거?
아니, 아니잖아. 원래 있던 거잖아.
뭘 원래 있어. 아빠 여기 사과 먹다 걸렸다니까.
봐봐, 나도 있어.
너는 사과 먹다가 안 걸렸어. 없잖아. 아빠는 원래 이름이 아담이었다고 바꾼 거야.
나 걸렸어?
너 걸렸냐고? 없잖아. 봐봐. 아빠는 있잖아, 여기. 사과.
만져봐.
사과 있잖아.
엄마. 아빠 사과했어, 사과. 아빠.
아빠 목에 사과 있다니까?
엄마 왜 아빠 목에 동그라미 있는 거야?
남자는 원래 있어.
아빠 원래 이름이 아담이었다고.
아, 아담.
아당이 아니라 아담.
아담?
아담.
아빠. 아담.
네, 아빠 엄청 잘 그렸네. 아빠한테 뭐 억한 심정 있어 너? 아빠 못생기게 그린 거야, 잘생기게 그린 거야?
땡기.
야, 아빠 잘생기게 그려야지 못생기게 그렸어.
그래서 안 그러면 발이 아파.
아빠 못생겼어? 이거 약간 욕 써놓은 거 같은데 이거?
아니 또 이거 신어.
애끼야?
이거 지우지 마.
발 아프대잖아, 새로.
새끼야? 아, 아닌데.
지우지 마.
안 지워, 안 지워.
천아. 응.
이뻐? 어제 새로 산 바지 바로 입었어. 채원이 이거는 다른 친구가 입다가 채영이가 입다가 채원이한테 지금 물려서 입어. 채원이 거 새로운 거 이쁜 거 사줄게. 응? 채원이만 새로 안 입었네. 새로운 거. 세 번째 입는 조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동물을 보러 갈 건데 동물 볼 거예요? 좋아요?
언니, 내 말 좀 들어봐.
언니
사자랑 호랑이가 더 무서워.
사자가 무서워? 호랑이가 무서워? 엄마가 무서워?
호랑이 사자가.
아, 호랑이, 사자, 엄마 이렇게 무서운 거야?
아니, 엄마는 안 무서워.
그러면은 엄마 안 무섭다고? 너 아까 엄마 무섭다 그랬어. 아빠는? 아빠가 착해? 얼룩말이 착해? 기린이 착해?
아빠.
아빠가 착해? 그지.
아니야.
아빠가 착해.
아니야.
아니야.
아빠는 하네.
아빠가 착해.
아빠 화낸대잖아.
아빠는 하야.
이만 착하대.
어느 마냥 아빠가 잘 주먹이나 착해.
5,000원이라고? 날이 너무 좋다, 야. 날이 너무 좋은데? 아빠 어렸을 때 이런 거 되게 많이 먹었는데. 이거 저 가랬다.
아니, 나 안 먹어.
아빠 먹을 거야.
아빠 먹고 싶대.
아빠랑 채원이 먹을 거야.
아니야.
저거는 뭐, 아니 그럼 아빠만 먹을 거야. 이거는 못 먹겠어 솔직히. 사실 못 먹지.
나 못 먹어.
나 어렸을 때 되게 많이 먹었는데. 있어 있기는.
알았어, 먹을래.
둘 유아 둘, 노란 거 입장권, 짧은 거 코끼리 열차, 긴 건 리프트.
네.
다둥이가 아닌데 다둥이 프라이드를 받게 하는데. 어?
다둥이야, 지금 두 명도.
두 명? 아, 그지. 근데 원래 다둥이는 아니지, 두 명이. 솔직히.
할 수 있겠다.
뭘 무서워.
안 무서워. 아빠 꼭 잡고 있어.
아빠 있잖아.
우와.
우와. 엄마 무서워. <laughs> 그래, 이거 안 타고.
우와.
저거 이따 타야 돼.
뭐?
저거 이따 탈 거야.
무서울 것 같아.
아니, 타고서 올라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어디로 올라가냐고.
동물원을.
동물원 입구가 여기 있는데?
아니, <laughs> 리프트권 샀어, 안 샀어?
그러니까 그건 이따 내려올 때 타는 거 아니냐.
아니, 리프트 타고 올라가서 꼭대기에서 보면서 내려오는 거야.
그런 거야?
왜 현명하게 표를 꺼내놓고서는 왜 고생하려고 그래? 욕할 걸 올라가면서? 오르막길?
알았어.
<gasps>
봐봐, 내가 얘기했잖아.
줄이 너무 기네.
줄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거 1시간은 넘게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네.
텐데.
천천히 올라가, 그러면. 올라가면서 봐. 어쩔 수 없이.
그래, 알아.
그냥 우리의 선택이 어쩔 수 없이. 아, 아빠 구해줘. 아, 아니, 아니, 먼지, 먼지, 먼지. 채영, 엄마 아빠를 도와주려고 그걸 하는 거야? 아니면은 재밌어서 하는 거야? 아, 그지? 엄마 아빠 도와주려고 하는 거 아니지? Nope. 경사가 너무 높아. 부럽다. 부럽다, 부럽다. 때도 없이 오르막길이 나타나는구나. 편하게 앉아서 먹지. 편하게.
아빠 좀 먹.
아니야, 채영이 먹어, 채영이 먹어. 아빠는 안 먹어도 돼. 어, 모자라, 너네 지금. 어, 다들 모자라. 먹어. 도시락을 엄마 아빠가 살까 하다가 안 샀는데 그냥 살 거 그랬다. 야. 정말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먹고 이따가 저녁 때 맛있는 거 먹어.
됐죠.
이게 라면이 저기서 안 팔잖아.
응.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물어보더라고. 이거 어디서 사셨냐고.
응, 아까 어떤 아저씨.
다들 궁금한 거야. 그러니까 다들 우리도 몰랐어. 그러니까 이게 무릉도원이지. 야외에 딱 나와서 치킨 먹는 게 치킨.
엄마 닭다리 좋아해?
엄마 닭다리 좋아해.
먹었어.
아니, 먹으려고 이거 찍는 거야. 사진 찍는 거.
Showing. 아, 안 해. 또 분명히 또 뺏어갈 거잖아.
이렇게 하트로 주는 거잖아. 하트.
그러니까 그래놓고 이렇게 뺏을 거잖아.
뭘 뺏어? 안 뺏어. 아니, 짜증난다 너네. 너네 짜증난다 진짜.
와, 구멍 찔러들.
손으로 진 이기지 마세요. 예? 손으로 진, 아니 지금 가루 다 떨어져요. 하지 말아요.
과자로 장난하면 과자 안 줄 거야.
어디다 털어, 이 자식아. <laughs> 어디에 누워 또. 여기다가 너.
야야야, 아빠 쟤 바닥으로 내려가.
<clears throat>
아니, 이거 있어.
아빠 흰머리나 좀 뽑아봐.
야, 다 먹어.
알겠어. 여기 한 개 찾았단 말이야.
그걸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들어?
이거 한번
늙어지는 거.
네가 늙어지는 것 같아? 아니, 아빠한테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 아니면은
안 들어.
너무 이른가?
본인이 저 나이 때 뭘 했는지 생각해봐.
여긴 또 왜 과자부성이야?
이 나이 때? 이 나이 때 사고 치고 다녔지. 흙 퍼먹고 막.
아빠 저 가만히 있어.
산
얘는 흙은 안 파먹어.
응, 아빠 찾았다.
나보다 낫단 얘기야?
끝.
그럼.
뽑았다. 나도 뽑을래.
이제
나도 뽑는데.
채원, 더 진화가 덜 된 너한테 물어볼게. 그러면 아빠 흰머리가 많아? 없어?
있어.
있어? 그 흰머리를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 어? 어?
흰머리야.
흰머리, 그래. 그거 보니까 아빠한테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안 들어?
얘 어떻게 뽑아?
뽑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엄마 거기서 계속 웃고만 있지 말고, 어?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어떻게 뽑아? 하얀 머리.
검은 머리 당기지 말고.
네.
아, 야야야. 엄마는 저기서 혼자서 치맥하고 있다, 야. 어?
하얀 머리.
애들한테 시달리고 있을 때 엄마 혼자서 저기 치맥하고 있었어.
아빠
와, 여기가 무릉도원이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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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뽑아야겠다.
왜? 다 아빠한테 다 달라붙어가지고.
가만히 있어봐.
너네가 맨날 싸우고 그러면 아빠 흰머리가 많이 생겨.
예.
아야, 아우, 아파, 이.
왜 그래?
침 좀 튀기. 침 좀 뱉지 마, 이씨. 침 좀 뱉지 마. 아이, 자식이 침 좀.
아빠!
왜?
등.
가자? 왜?
다 과자야.
내가 털어줄게. 아빠, 보여. 털어줄게, 아빠. 그거 보여.
거꾸로 신었어. 너 왜 자꾸 그 2분의 1의 확률을 왜 이렇게 못 맞추는 거야 도대체? 어? 환장하겠어. 엄마 옛날에 별명이 꽃사슴이었어. 엄마.
화난 건가?
멀리를 봐, 멀리.
미끈뜨끈뜨 미끈.
앞에만 봐, 앞에.
아,
아니, 보지 마. 앞에 밑에 보지 말고.
채원아, 앞에 봐봐.
다물어.
아니, 보지 마. 아빠도 무서워.
나 눈 감을래.
엄마도 무서워, 지금. 엄마. <laughs> 진짜 무섭다, 근데 이거.
왜?
여기가 제일 무서웠어, 그지?
아이.
아니, 안 무서웠어. 애들 앞에서 좀
근데 왜 엄마는 하나도 지금 표정도 하나도 안 변하고 움직이지도 않고 땀도 안 흘리고 지금.
왜 가만히라도 있어줘.
엄마는 완전 얼었어. 엄마는 비행했던 사람인데도. 와, 진짜 무섭다. 야, 대단하다, 너네들. 아빠는 무서운데 너네들 하나도 안 무서운가 보다.
응, 난 재밌어. 나도 재밌어.
아니, 보지 마.
가만히 있어, 이채영.
<laughs> 가만히 있어, 가만히.
나도 밑에 보면 재밌어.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움직이지 마. 좀.
안 돼.
너 떨어져. 너 여기 떨어져. 그럼 떨어지면 어떻게 해, 너?
여기 떨어지면 어떻게 돼?
어?
여기 떨어지면 엄마 아빠랑 같이 못 가.
아니, 이거 막아주고 있잖아요.
네.
이거 막아줘도 떨어질 수 있어.
나 안 떨어지네.
이 사세 안전불감증,
이거는. 아빠가 그만큼 믿음직스러운가 보지. 팔 잡아.
사자다, 사자. 저기.
아이씨, 진짜.
사자.
가만히 좀 있으라니까, 진짜.
그러네. 사자.
어, 알았어.
야, 나연.
사자.
그치, 사자는 lion.
사람 나연이라고, 나연.
나얀.
Lion.
무섭게
트와이스. 신발, 신발, 신발 떨어지면 신발 못 찾아. 신발.
태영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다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제일 시끄러워, 이 리프트가 지금.
너무 간지러워.
아, 알았어. 아빠가 여기 꽉 안 내라고 그랬어. 이 리프트가 제일 시끄러워.
이거 엄마 아, 축축해? 미안해, 엄마가 너무 세게 잡았어? 어.
엄마 땀나나 보다, 야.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아, 좀 그런 거 좀 하지 좀 마.
봤어?
아빠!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몇 번을 내.
얼굴이 간지러운데 긁지를 못하겠네.
참아.
뭘 참기까지 해. 뭘 참기까지 해. 미술관이다. 아빠 고등학교 때 엄청 많이 다녔어, 저기. 엄마도 가지 않았어? 어? 엄마도 가지 않았냐고.
아, 몰라.
왜 입을 움직이면 떨어질 것 같아?
아니, 아무 말도 하기 싫어.
진짜 무섭다, 근데. 아. 이거 리프트를 지금 또 탈 것인가 아니면 저
아, 빨리 이부터 타러 가자, 빨리.
코끼리 열차를 탈 것인가? 엄마는 무섭대 지금.
겁쟁이네, 나보다. 아.
<laughs>
아, 난 그냥 땅으로 다니고 싶어.
알아서 결정이야.
태연이 이거 또 탈 수 있어?
뛰어서 질렸어.
가자, 가자.
리프트 얼마야 그럼?
봐봐. 얘 이거 한 번 타는데 22,000원인 거야. 이거 타고 내려가면.
22,000원?
어. 다둥이.
되게 비싸네. 아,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요?
네. 그럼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Donkey poo, come on donkey poo,
Come on, donkey pull. Oh, please move, donkey.
이하오.
How?
오!
이번엔 생일 축하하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누구 생일이야? 언니 생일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해.
언니 막 먹이네. 나이 한 살 더.
뭘 또 먹인다고 아니야.
나 천아 한 번 더 불러줘.
왜?
아니, 나름 생각해서 우리 언니라고 한 건데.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 생일 축하해. 와, 나 10살 됐다.
너 10살 됐으니까 9구단 해야 돼.
나이 많아.
너 그거 알아? 10살 되면 9구단을 2단부터 9단까지 다 할 줄 알아야 돼.
피곤하다. 스트레스 쌓인다. 스트레스 쌓인다. 갑자기 엄마가 그러니까.
그리고 만점학 문제집 지금.
네.
채영, 공부 안 해도 돼.
시작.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기본은 해야지.
기본까지만 하고 하고 싶은 거 해. 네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말하는 건 기본이야. 요새 애들 수학 문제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
와, 엄마, 아빠, 나 11살 됐어.
그럼 수학학원 가야 돼, 11살이면.
태어나 12살.
계획이 다 있구나.
시작.
기본을 잘 따라가면 안 가도 돼.
생일 축하.
희여사의 아들로 안 태어나서 정말 다행이에요.
생일 축하합니다.
내 아들이었으면 진작에 참깨처럼 탈탈 털렸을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누구로 가지?
참깨처럼.
아빠, 채원이 5살 됐어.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5살은 사탕 먹을 거야, 릴리가.
아니지, 영어를 이제 조금 더 해야지.
수학, 국어, 한글.
아니야. 수학은 아직 못해도 돼.
5살이면 아직 놀아도 돼. 더 놀아.
기역, 니은, 디귿과 영어.
더 즐겨. 건강한 게 최고야. 건강한 게. 공부 뭐 너네들이 공부 적성이 맞으면 하는 건데 열심히 할 수 있으면 해보고, 아니면은 너네가 하고 싶은 거 진짜로 하고 싶은 거
꼴찌만 안 하면 돼. 아니, 꼴찌만 안 하면 돼. 문을 열고 가지는 못할 망정 문을 닫고 나오면 안 돼.
닫고 나와도 돼. 하고 싶은 거 대신에 하고 싶은 거 잘해.
그건 아니야.
그거를.
닫고 나오는 건 안 돼. 어딜 가도 무시받지 않아.
엄마, 문 닫고 나오는 게 뭐야?
이게 뭐.
또 문이 열려졌다.
꼴찌만 하지 말라는 거야.
채연, 문 닫고 나왔어 안 나왔어? 오, 문 닫고 나왔어.
더 나오면 엄마는 죽어.
아니, 아빠는 맞는 키가 있는데.
아니, 아빠 올챙이 나오는 그 길을 잘라야 돼.
문을 닫고 나와야 돼. 문을
그 길을 잘라야 올챙이들이 못 나오지.
여는 맞는 키가 있어. 근데 문을 여는 맞는 키가 있는데.
맞는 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오늘만 살고 싶은 건가?
이번 여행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